진실한 성품이잖아요. 진실한 진성. 그러니까 무슨 성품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? 법의 성품이지. 법의 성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법성계니까. 그렇죠? 진실한 성품. 진실한 성품은 깊고 깊다 이 말이에요. 심심. 깊고 깊다. 우리가 이만큼이면 깊다 이렇게 생각한 거라고 판단이 됐을 때 그보다 더 깊을 때가 심심이야. 그러니까는 우리가 야 깊다, 이게 정말 깊은 거네 이렇게 하는 거에 분명히 한계가 있죠. 분명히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저거 정말 깊은 거다라고 깊이를 측정할 수 있는 한계가 있잖아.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한계가 있잖아요. 여러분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한계가 없는 줄 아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어요. 여러분들은 우리가 뭐 무한대로 뭐 이렇게 상상할 수 있는 줄 아는데 착각이야. 우리는 무한대로 상상할 수 없어요. 사량할 수 있는 만큼만 상상하는 거예요. 그래서 깊이가 야 이렇게 깊네 하라고 우리가 사량할 수 있는 깊이까지 왔다 이 말이야. 그거 이제 거기까지 이제 사량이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. 사량할 수밖에. 그렇게 맞닥뜨렸을 때 사량의 한계가 왔을 때 깊이의 사량의 한계가 왔을 때 그보다 더 이렇게 깊게 내려간다. 그 뜻이야 이게 심심이. 그러면은 그러면 스님 여기까지 이제 사량이 깊어진 거잖아요. 그러면 여기까지 깊어진 게 지금 이 1차의 깊이를 측정한 거에 의미해. 그러면 여기까지 사량이 깊어졌다고 판단이 되면 더 이 사량 밖에까지 깊어지는 걸 의미해요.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좀 이해는 되지요? 그러니까 측정을 할 수가 우리가 사량하는 이 밖을 의미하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사량하는 밖을 사량할 수 있다 없다? 없어. 그런데 말은 했잖아요. 그러면은 우리가 또 사량을 이만큼을 한 것뿐이에요. 그러면 이 사량 밖을 의미해. 그러면 이 사량 밖을 사량하면 사량 밖이 아니야. 사량 안에 들어오는 거지. 그러니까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 이 사량 밖을 정말로 인식한다는 게 아니라 뭐 존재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사량한 만큼에서 멈춰야 돼요. 여기서 멈춰. 여기서. 더 이상 가려고 하지 마. 근데 우린 더 이상 가려고 하죠. 그러면 사량 밖이 사라져. 사량 밖이 그대로 존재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사량하는 사량 내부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에서 멈춰야 돼.